받침대 쇠가 아니야.
아, 근데 그렇게 대고 써도 돼. 근데 그렇게 나온 용도가 맞긴 해.
녹는데.
그래, 내가 그래서 좀 걱정했다니까.
냄새 나지? 플라스틱 탄 냄새 안 나? 그거 줘봐.
나 안 나는데? 난 모르겠네.
나도 모르겠는데.
봐봐, 찍어놓자.
음, 괜찮아.
야, 녹는, 야, 녹았다.
야, 뜨거,
바로 녹네.
아니, 이거 뚫리잖아, 그러면.
뜨거, 뜨거. 빼, 빼. 빼고 그냥.
그냥 빼고 그대로 써 그냥.
그냥 그렇게 해. 오, 뮤직이야.
그거는 엄청 약한 불에 써야 되나 보네.
어, 그런가 봐.
저거 야끼니쿠용이라니까 거의. 그 한 점씩 올려 먹는 거 있잖아, 규카츠
숯불 숯불 할 때 숯,
어, 어, 어.
같은 거. 그런 거 먹을 때 쓰는 거.
숯불에 숯불에 써야 돼.
일본에서 먹는 거.
어, 존나 따뜻해.
그래, 직, 직방으로 쏘는 게 낫겠다.
야, 너 여기서 벌.
야, 근데 이거 존나 좋다.
그때 우리 그 한악해수욕장 갔을 때 지수 언니가 가져와서.
그러니까.
도마 귀엽다.
응. 상우가 이 정도면 된다 그랬어.
요거 보다가 지글지글 하면은 집게로, 집게로 내려.
어떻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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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먼저, 얘 먼저.
여기다, 여기다 내려, 여기다. 어, 여기다 내려. 바닥 녹을 수도 있으니까.
얘, 얘 먼저 잠그고 내리면 돼.
그 전에 오면 되잖아.
어, 알았어. 그 전에 올게.
맞아, 그거는.
그 전에 올게.
응.
우리 우산 저기 있어, 뭐.
비 많이 안 와, 그냥 가면 될 거야.
근데 우리 다 젖어서 뭐 돌진 개진 않을까?
맞아.
아니, 더 이상 적고 싶지 않아.
잘 때 찝찝할 것 같아.
야, 재야! 흡연실 바로 여기야! 그래? 어! 재야, 어디 앉게? 이래 옆에 앉아, 그러면은.
여기 다 젖었어.
아, 씨발. 야, 아까 의자 가지고 그랬어.
아니, 너무 잠깐만, 쳐줄게.
아, 아니야, 됐어, 됐어. 터져나갈 터져나갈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면 경수 옆에 앉아.
어? 너 올려?
어.
올려, 올려. 아니야, 성희야, 하지마. 그거 의자 나도 앉을 데가 없어.
한 번 해야지.
해도 앉을 데가 없어. 비 맞아.
아니, 이거를 좀 이쪽으로 당기면 되지.
맞아.
안 돼, 안 돼.
왜? 여기로 와.
너 무너질 것 같아.
아, 이거 박은 건가? 아니, 휴지로 여기 닦아. 내가 이렇게 갈게.
자,
응.
아, 맞아, 휴지. 휴지.
어우.
냄새 죽인다.
시즈닝 어디 있어?
몰라. 시즈닝?
어, 상우가 가져왔는데.
아까 그거 저기 있어? 재약이는 소금 좀만 해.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원래는 이렇게 삼겹살 놓고 요 안에 김치 넣어서 자동으로 하려고 그랬지.
아, 맞아. 아, 그래서 아까 얘기해줬어야지.
아, 미래 센스 뭐야.
다음 거부터 그렇게 해.
아니야, 고기 어느 정도 익으면 여기 기름 타잖아. 거기 김치 싸고. 어, 지글지글 자글자글.
와우.
씨발.
일 박 이 일 같아.
<laughs> 맞아.
갬성. 아!
아!
씨발, 여기까지. 아이폰.
야, 오늘 먹었던 삼겹살 중에 색깔 제일 이쁘다, 씨발.
어? 바꿨네? 언제 바꿔? 십칠?
아, 이게 튀겨야 되네.
에어?
우리가 김치 튀기느라.
십칠 그냥?
일 박 이 일 같아.
<laughs> 맞아.
<laughs> 아!
아!
아! 씨발, 여기까지 튀었어.
형 소주?
아, 나 소주.
아! 여러 번 뒤집어가지고 익히지 뭐.
그래.
일단 대충 익히자, 여기.
아우 깜짝이야. 무서워.
야, 불 좀 줄일까? <laughs>
아, 괜찮아.
경수가 차를 끌고 오자는 거야.
어.
자기가 술 안 먹을 테니까.
어.
에이, 절대.
지랄.
<laughs> 내가 그걸 참을 수 있겠어? 이랬더니 그래서 택시 타고 온 거야.
나도 그냥 차 끌고 올까 고민했었어. 그냥 술 안 먹고.
아니, 걸어올, 걸어올 때 그 생각했어. 차 끌고 왔어야 된다고.
아, 근데 이, 이런 비 오는데 걸어오기 좀 빡세지. 음, 그래도 술 안.
생각보다 안쪽에 있어가지고 이게.
어, 맞아, 맞아.
와, 개맛있겠다.
어.
비 안 오면 딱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어제부터, 어제 저녁에부터 비가 오면서 오늘도 비 오는 걸로 바뀐 거야. 원래 비가 안 온다고 해가지고
아, 없어졌어?
근데 비 오는 날 캠핑하는 사람도 많더라.
이날로 잡은 거였는데.
짠!
안주도, 아, 그냥 떡꼬치 갖고 와. <laughs>
떡꼬치.
여기 여기 있어. 아, 여기 이거 하나 까서 혹시 여기다 넣어놓자.
어디? 여기 통에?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맞춰버리네.
아. 하!
아, 이거 봉투가 찢어졌네.
아, 그래?
어, 그래서 핫도그가 튀어나왔나 봐. 여기가 찢어짐.
아, 아까 리어카에서 찢어졌나 보다. 국물 질질 새는 거 아니야?
미래 쪽에 있어, 가위.
먼저 해.
안에 실비김치도 있어.
떡꼬치 개 많이 나왔네?
자, 이게 핫도그.
여기
예!
핫도그 하나 더 까서 해야 되겠다. 아, 여기에 간이 쓰레기통 하면 되겠다.
어, 그래. 순대는 사왔어?
순대? 아, 순대 깜빡했다.
순대 없어.
비 와서 정신없어가지고.
야, 인공 눈물 안 가져온 거랑 똑같아.
가위.
아니야, 그건 더 심해.
가위, 가위.
<laughs> 야, 떡볶이 맛있겠다.
와, 하나 먹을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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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 한 번 더 튀겨줘.
걔, 여기 근데 냄새 날 것 같아.
그런가?
자, 하나 해.
나 성이도 하나 해.
좋아.
경수는 알아서 먹어.
어.
냐.
그때부터, 그때부터였어요.
떡맛이 너무 많이 나. 아까
그녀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게.
음! 너무 맛있어. 저것도 개오랜만.
맛있어? 응. 음.
난 추억의 그 맛. 맛있지?
음.
혹시 물티슈도 있나요? 오! 아유, 준비성이 철저하시네.
어, 근데 젓가락이 없었어. 아, 왜 없었지?
아, 야, 다.
어.
야.
아, 지리네.
그래, 또 언제 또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해서 놀아보겠어.
그럼, 성희 덕분에.
그러니까.
음. 그래서 어제, 어, 비 온대. 아, 어떡하지? 이랬는데 얘가, 어, 비 오면 캠핑 못 가. 이러는 거야, 옆에서. 밤, 어.
아, 존나 없네. <laughs>
그래가지고, 아, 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밤 열두 시에 이거 캐노피 주문하니까 오더라고.
어, 가운데 벌려줘.
근데 상우한테 샀다는 얘기 안 했거든. 어, 상우가 거기에 물어봤는데 이만 원에
아, 진짜?
조심 튄다.
대여해준대 이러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아, 대여 이만 원에 해준대? 어, 난 이미 샀어.
응. 아.
왔어. 이러면서. 어, 지려.
야, 묵은지 지렸다.
응.
야, 국물 부어 그냥 그거.
저 자르면 안 돼? 자르면 안 돼?
잘라야지. 그죠?
지렸다.
응.
야, 국물 부어 그냥 그거.
저 자르면 안 돼? 자르면 안 돼?
잘라야지.
오.
뉴욕.
지리는데?
Enjoy.
됐어?
근데 우리 찌개는 어디서 끓이지?
번호 있잖아, 거기에.
판때기가 없잖아.
와, 개맛있겠다.
야, 김치찌개야!
<laughs>
괜찮아, 이거 쫄아.
개맛있겠는데? 나 이거 먹을 거야. 찌개 안 먹을래. <laughs> 나이스.
아. 어떤 십, 십숑키가 나이스라 그랬어요.
어? 실숑키?
어.
죽여줘?
어?
죽여줘?
<laughs> 야, 씨발, 너 경수 닮아가면 안 된다고. <laughs> 죽여줘, 너, 이 씨발. 어, 이거 많이 듣던.
못, 못 죽, 못 죽이는 거 알잖아.
아니, 경수가 맨날 이거 하거든. 아, 나 똑같네, 씨발 하면 옆에서 죽여줘?
야, 닮아가는겨.
<laughs> 그러니까. 아, 그것 때문에 웃겨가지고, 씨발.
근데 진짜 말투가 비슷해진다?
아, 진짜?
이게 어쩔 수 없어. 붙어있다 보면은.
어.
와, 그러면은
아, 묵은지 냄새 존나 좋다 진짜로.
어.
아.
내 반려자는 얼마나 쌍스러워진다는 거야. <laughs>
손절하는 거 아니야?
모르긴 몰 모르긴 몰라도 그 여자분도 아마 한 최근 글 한 이, 삼 년 내에 손가락에 크로마스 끼고
존나 쌍스러워지겠는데?
자기야 우리 일본으로 초밥 먹으러 갈래 이러고.
이게 취향이 통해야 돼.
맞아, 맞아. 어.
그래야지 뭔가 같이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음, 마, 입맛도 비슷해지고.
응.
고기는 웬만하면 다 먹어도 되고 여기 이쪽에 있는 하얀 색깔은 먹지 마. 얘 아직 안 익었어.
어?
여기 상우 쪽이랑 성희 쪽에 있는 것만 먹으면 돼.
응? 두부도 넣어야 되나?
아이씨. 잘 나오나?
몰라.
오, 야, 지려. 눈꽃치즈 같아.
나봐.
아니야, 아니야, 자리 만들어줬어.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소주 한잔 하고.
<laughs> 우와.
어때?
짠! 짠짠!
닭을.
미래,
우리 마늘도 있지 않았나?
아니, 맞아.
미래 이거 먹어.
내가 못 샀어.
이쪽이 하나도 안 익었어.
응. 응.
된다.
안 쪄도 돼.
응.
김치가 간 다 했어. 나 와사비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음!
음. 와.
와!
와사비 여기 있어.
어, 아까 봤어.
맞아, 와사비 거기다 넣고.
음!
아, 전에 아무것도 안 찍어도 괜찮네.
음!
저거 버섯 한, 한 줄만 나한테 줘볼래? 한 줄만? 몇 개만 줄래?
집에 가져가게.
아니야, 아니야.
경수는 먹을 때 제일 적극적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그 와중에 제약이 개웃김. 집에 가져가게. <laughs>
주머니 넣게?
원래 근본 멤버야.
야, 이 뚱보려나. 한 점씩 쳐먹으라고.
<laughs>
똑같은 돈인데 네가 더 먹잖아, 뚱보려나. 시화정에서.
난 그거 자경이가 얘기한 줄 알고, 아, 또 자경이가 또 지랄하고 있는데. <laughs> 근데, 근데 이 새끼 안 한 것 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먹어.
<laughs>
<laughs> 그냥 욕 먹고 말자 마인드야. <laughs>
처음 만남인데 마음에 들었는데 존나 기분 나쁘다고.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laughs> 그리고 타임.
짠짠짠.
아. <laughs> 그것도 경험이야. 이제 다음부터 안 그러면 돼.
맞아.
내가 서울 가자는 거 빼고는 엔간하면 맞춰줘. 아, 서울 너무 힘들어서.
와.
아, 근데 서울은 차 막히고 주차할 데가 없어서
어,
맞아.
짜증나긴 해.
너무 힘들어.
스트레스 받아. 주차가 제일 스트레스야.
경수야, 여기 고기 한 줄 더 올리자.
음.
으, 손 미끄럽겠다.
여기다 놔, 여기.
괜찮아.
물티슈 있으니까 괜찮아.
근데 입장이 얼마야?
오천 원.
오천 원.
아니, 그거 말고.
텐트? 이만 오천 원인가?
여기 데크 이만 오천 원.
음.
응.
생각보다 안 비싸네?
응, 응.
근데 쳐져 있는 거는 좀 더 비싸던데?
어, 맞아. 차져 있는 거는 십만 원까지 가.
아, 나 지금 너무 심해.
근데, 개구리야! 이러는 거야.
잘 익네, 그래도.
이거 사는 거 돈 꽤 들었겠는데, 이거 용품이라 이런 거?
괜찮아.
거의 한 오십 쓴 것 같은데요.
음.
다 내 돈이야.
근데 이거 사두면 평생 쓰지 않아?
맞아. 나 아는 사람은 한 캠핑용품 중에도 브랜드에서 제일 좋은 고가 제품이 있잖아.
응.
어.
야, 텐트 하나에 뭐 사백만 원, 막 천만 원 막 그래.
어, 그래. 근데 그게 갑자기 오른 거야, 금액이.
어.
그 약간 신발, 나이키 신발.
그래서 그거를
어. 조던처럼?
어, 그건,
재테크처럼
트래비스 같은 거?
어, 몰라.
해가지고 만약에 뭐 자기는 이백에 샀는데 사백에 팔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돈 벌었다 하더라고. 키도 큰 게 서서 먹어.
어, 이제 여름에 계곡 갈 때 파라솔 안 해도 되겠다. 이거 <laughs> 가져가면 되죠.
이거 모르겠네. 일단 봐야 될 것 같아.
아니, 왜냐면 우리가 이번에 좀 그냥 놀면서 연말이니까 그냥 좀 길게 잡은 거라.
아, 자경이 생일도 있어가지고 그때 맞춰서 가는 거야.
어, 맞아.
음.
더 안 오겠군.
개새끼 생일이 뭔데?
<laughs> 응. 핫도그 먹어볼까?
맛있어 보여.
응.
좀 눅눅할 것 같아.
맛있어. 음. 그래, 나 한 면만 있는 것만 먹어봤는데?
아니야, 원래 양쪽 면이지.
원래 양념 다 발라주지 않아?
피카츄도 양쪽인데.
그래? 그럼. 미래도 눈 양쪽이잖아.
이제 거기밖에 안 남았을걸?
엄마가
떡볶이집?
엄마가 그럴
그럼 엄마한테 그러지.
어, 맞아.
정도면
옆에 건 안 하던데?
어, 이제 그- 안 하더라고.
그럼 엄마한테 그러지. 이 대화에서 빠지세요.
그래. 나 원주에 있었거든.
그러니까 왜 왔어야지.
아, 가기 싫었어.
우리가 싫은 거구나?
너무 귀찮았어.
약간 약간.
근데 사실 우리 홍천 가서 한 거 없다?
어, 한 거 없어.
응.
진짜 먹기만 했어. 근데 약간 아, 잘 놀았다
이거 은박 접시
응.
약간 이런 느낌.
하나만 여기다 김치 덜자.
그게 한 거지. 응.
진짜 밥 먹고 싶은 맛이야.
아 뜨거 씨발.
밥 있다. 밥 먹자.
아, 있어.
전자레인지 있어, 여기?
저기 가면은 돌릴 수 있는데
아, 나 그냥 먹을래. 나 그냥 먹을래.
귀찮아가지고. <laughs>
응. 거기 묵은지 주잖아.
지나, 저 지나가면은.
그 옥담 사우나 알지?
어.
옥담 사우나 앞에 돼지방 아직도 있어.
아, 그래?
그 정통집.
어.
없어지지 않았어?
아니야, 있어 있어.
정통집. 알지?
그 삼겹살집 바로 위에 돼지방 있는데, 근데 진짜 옛날 감성 그대로야 거기.
나 그 영환이 때문에 알게 됐는데 졸라 맛있게 먹었는데.
돼지방 맛있어.
아, 아니, 어. 아, 내 빵 훔쳐왔어.
하나 더 먹어. 핫도그.
개웃겨. 빵 실종돼.
어, 설탕 뿌려줬네.
응.
고기 좀 두껍다 해서 이거 샀는데 별로 안 두껍네.
자경이 근데 왜 안 왔대?
아, 수, 아, 자기 내일 뭐, 강원도 간다 했어.
강, 아 뭐지, 오늘 강원도 간대.
아, 아버님한테.
아, 아버누베로?
그 연휴 때 못 가봐서 오늘 간다 그랬어.
아. 걔가 만취하면 그랬더라. 예의가 없어.
어, 꼴 보기 싫어.
이발 새끼.
아, 그래서 본가 가야 된다고 안 된다 했었거든.
안 떨어져.
이거 제약이가 걸어놓은 거야. 걸쳐놓은 거야.
어.
아, 그래?
어,
어.
아, 걸쳐놨어?
괜찮아.
원래 이거를 이렇게 세로로 해가지고 걸어놓은 건데 지금 가로 됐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니야?
야.
그거, 그거, 저거. 어.
아, 씨발, 안 떨어져, 이거 안 떨어져.
아, 그래?
어. 이 새끼가, 씨.
사고 쫄보야.
한번, 한번 운동 시켜줬다.
<laughs>
사고 겁쟁이야.
<laughs> 그 물 맺혀있잖아.
괜찮아.
그 위에 한번 쳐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물 맺혀있어.
괜찮아.
한 번, 한 번 쳐야겠다.
안 뒤져.
한번 한번 쳐야겠다는데 왜 아무도 안 움직이는 거야?
여기 한 번, 아, 쳐줘. <laughs>
야, 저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어.
아예 안 떨어져. 저거 절대 안 떨어져. 봤어.
됐어.
근데 뚝 떨어져.
어, 이 정도면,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살 수 있지.
Fire in the hole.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천인데.
아, 그치. 어.
나처럼.
만취하면 막 음식 던지.
음.
그래?
어.
존나 많이 먹었네.
우리는 셋이서 먹으면 양, 불 더 세게 켜봐.
뒤처리를 넘어서는 <laughs> 패드립어.
걔 이름 뭐지? 그, 아니야.
영빈이?
아, 이게 바람 불어서 그래.
걔 이름 뭐지?
아.
태미, 걔 남자애.
누리,
아, 누리, 그, 그
야,
영빈이.
말하네.
씨발년 거기야.
영빈이.
어.
아, 들었어, 들었어.
아, 졸라 맛있네.
감질맛 나 계속.
야, 저, 야, 저 뭐야, 시래기 뒤에서 그냥 몰래 쌈 까면 되는 거 아니야? 인적사항 적겠습니다. 이, 성함이요? 네, 오태근입니다.
어.
아, 물이 많이 안 고였는데?
아니 이게 지금 우리가 입김 나올 정도로 날씨가 영하가 내려왔잖아.
야, 한 바퀴씩 돌게. 한 바퀴씩 돌아줘.
열 계속 올라가는데 위에 찬바람 부니까 이슬
아, 열
어, 맞아.
맺히는 거야.
어.
때문에 그런가 봐.
열이야.
이게 이게 물이 새는 게 아니야.
어, 역시 키 큰 사람 한 명 있어야 된다니까.
온도 차이.
음,
맞아.
서리, 서리!
어, 설이요? <laughs>
서리.
허리는 좀.
베스킨라빈스 서리원.
수박 수, 수박 서리.
베스킨라 설이온이요?
이래 이거 집게 좀 잠깐 잡아줘.
아, 여기 앉아서 싸놓. 담배 존나 피고
아, 뭐 지가 말하는 연애.
개구리 진짜 존나 이만해.
아, 그래?
아, 진짜?
어, 존나 커.
잡아오지.
진짜 쥐인 줄 알았어, 처음에.
여기다가 얹어놓고 먹을 거야.
내가 상우한테 찍으라고 했는데 안 찍었나 보지?
아, 상을 돌려 찍으려고 그랬어.
와우!
진짜 있어.
음. 나 보내줘.
어, 근데 진짜 이만해. 와 어떻게 이러냐? 진짜 존나가 손바닥만 해 진짜로. 만져보고 싶은데 뭐, 무서.
뽀뽀해.
어?
뽀뽀하지.
으.
<laughs> 그 미끄러운 피부결.
응, 나 집 가서 보내줄게.
내가 봤을 때 소외된 끼는 거 맞아. 나한테 전화 오는 거 보고. 이 사람을 피지컬이 좀 남다르다 내가 막 그랬지.
<laughs>
<laughs>
짠.
피지컬 백이긴 해.
어, 등딱지가 씨발 거의 거북왕이야. 하이드로 펌프야, 하이드로 펌프.
빗방울이 열, 열로, 내 허벅지로 계속 떨어져.
남는 아, 아 거기로 떨어져?
나, 나 짬 못하겠다.
나 요즘 민혁이랑 자주 만나거든.
아, 그래?
근데
아, 나는 파마가 진짜 안 어울린다 생각해서 오 년
이 씨발년들이 개고기
아,
만에 했어.
가서
근데 내가
너 진짜 잘 어울려.
개고기 가서 수박을 깰라 그러는데 미친년들이 칼이 있으면서 내가
단발일 때 파마를 했는데 삼각김밥이 되는 거야.
아, 그건 그렇지.
아.
깰지 못 깰지 그게
어.
<laughs>
궁금하니까 안 주고 있던 거야 우리한테.
근데 그때 경수가 나한테 파마 절대 하지 말라고 <laughs>
좆같은 년들이.
왜?
그랬어.
잘 어울리는데?
아니, 그때 단발머리일 때.
아, 아.
머리가 부풀어.
삼겹살 다 튀겨버려.
너가 너무 재서 그래.
나 방금
씨발, 너네 짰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너네 짰지?
너무 재, 재는 건 둘째치고, 이 새끼가 만나려는 의지가 없.
이지에 시키네. 내가 나도 아이폰.
야 오늘 먹었던 삼겹살 중에 색깔 제일 이쁘다 씨발.
어? 바꿨나요? 언제 바꿔? 십칠?
아, 이렇게 튀겨야 되네.
에어? 십칠?
우리가 김치
그냥?
아니, 그냥 십칠.
튀기느라.
좋아. 와, 뭐야,
오
두 개 써, 두 개 써.
왜 두 개야? 돈 많다.
야 오늘 삼겹살 중에 색깔 제일 이쁘다 씨발.
이거 알뜰 요금제야.
그 보라색?
어, 맞아, 맞아. 라벤더색이야.
졸라 예쁜데? 빠뜨려!
<laughs> 애플케어, 애플케어 플러스 돼 있어.
라고.
음, 오겹살이 더 맛있지 않아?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 어.
얘가 얘가 그걸 존나 바짝 구워가지고 먹는데 음, 돼지 껍데기 씨발 하나 섰어야 되는데
상우가? 오겹살이 더 맛있어.
짠!
오겹살 껍데기 개맛있어.
어.
아,
존나 맛있더라.
우리 홍천 갔을 때 등갈비도 먹었거든.
아 등갈비가 등갈비가
개존맛이었어.
왜 연락 안 했어?
씨발이야.
응?
씨발 갑자기?
미래 존나, 미래 존나 귀엽네.
왜?
멜적 끓이기. <laughs> 멜적 끓이기.
<laughs> 나 혼자 외로웠어.
<laughs>
아니 근데 갑자기? 뜬금없.
야, 나 왜 나는 태그 안 하냐?
음.
어디에?
너 없어도 괜찮을 것 같아.
나도 안 했을 텐데? 나 없는데 난.
너는, 너는 골뱅이 제약이야.
재혁이는 어, 그러네?
아, 그래? <laughs>
그래?
상호 태가 안 했네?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사, 샵, 샵, 상, 황소개구리.
재혁이는 골뱅이 제약이야 그냥.
음. 나는 에스엔에스 아이디도 없어. 선택자의가 안, 안 되더라고.
전기 전기차 비싸니까 하이브리드 타.
이거 시원해. 그 미지근한 거 아니야? 지금 물방울도 안 떴는데?
그거 넣어놔. 어.
아, 그래?
아, 상호 나한테 미지근한 거 주네.
미소 미소 버려 버리고 다시 받아.
<laughs>
이제 짜파게티 끓일까?
어.
일부러 얘 지금 이거
어, 그래서 지금 시키고
응.
기름 기름 남겨놓은 거.
있는 거야. 어.
아, 식힐라고?
어.
나는 빨리 너네가 자녀가 생겼으면 좋겠어.
이렇게 안 끓어.
원래 이거 잘 안.
아, 끓고 있다, 안에.
이거 기름 때문에 기름 때문에 지금 위에 이렇게 안 올라오는 거 벌써.
아.
끓는 점이 올라간.
어메, 아, 아, 씨발.
아 미래야! 아 나 진짜 승질 뒤지게 나네. 좋아. 오빠 처리할게. 아 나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게.
짜.
아 멜서 스프를 미리 넣자.
그래, 그런 거 같더라.
낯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스프를 넣으면 안 되지.
어, 야, 스프가 그 전문 효과 있어가지고 지금 이런 거.
어, 낯을 존나 가려. 그랬어 그날.
야 이거 가스 다 됐다.
야, 그럼 버, 버너 쓰자.
어, 나 그날 영환이한테 그랬어.